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유순복입니다. 오늘 명심보감 성심편 하 십이 장 할 차례인데요. 어, 일전에 깨쟁이와 모질이라는 제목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습니다. 화면에 썸네일 나가죠. 십이 장은 그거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오늘은 성심편 하 십삼 장, 십사 장 읽어보시겠습니다. 예, 그럼 십삼 장부터 시작해 보겠습니다. 역발, 덕, 미이, 위존, 지, 소이, 모대, 무화자, 선의. 예, 역이라고 하는 것은 주역을 말하죠. 십익이라 그래가지고요. 공자님이 주역에 대해서 주석을 이렇게 달아놓은 책이 십익, 날개 익자에서 십익인데요. 그 안에 들어있는 글입니다. 예, 주역에 이르기를 덕미이 위존, 지소이 모대죠. 예, 덕, 덕덕자, 덕이 미, 아주 적을 미죠. 예, 덕이 적어. 덕이 미한데 미소해요. 예, 지은 복도 없어. 그러면서 예, 말이열이죠. 덕이 적으면서 미미하면서 위, 위, 위치 위자죠. 사람 인자에다가 설립이에요. 사람이 서 있는 곳, 자리, 자리이기 때문에 위치 위자입니다. 예, 위치, 자리, 예, 지위가 존, 높을 존, 자리가 높아. 그리고 지소이 모대, 지혜, 지혜가 소, 작아요. 그런데 꾀 모자죠. 꾀는 커. 예, 이거 어떻게 될까요? 덕이 적은 사람이 자리가 높아. 대책이 없습니다. 덕이 없는 사람이 높은 자리에 앉아보세요. 밑에 있는 사람 얼마나 고생이 많습니까? 이 별일도 아닌 거를 샀거나 시켜서 무능한 사람을 만들어 버리는 경우가 있죠. 예, 왜? 자기 덕을 높이느라고. 아랫사람을 모지리로 만들면서 자기를 높이느라고. 지혜가 적어. 지혜가 적어서 꾀가 구단이야. 요 모자를 보시면요. 말씀 언에다가 아무개 모자죠. 예, 모의한다. 꾀한다. 너희 작당 모의해. 뭐 이런 모자예요. 이 꾀모라는 것은요. 어, 여럿이 모여서 이제 꾀를 낼 때 그냥 툭툭 아무거나 말을 하는 거예요. 이 그 중에서 어, 그거 괜찮네 하면 쓰는 거고, 어, 그런 건 아니네 하면 안 쓰는 거예요. 그래서 이 말씀 원자에다가 아무개 모자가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꾀라는 겁니다. 어디 좀, 음, 좋은 의견 있으면 한마디씩 해봐. 이럴 때 정답을 바라는 게 아니에요. 그냥 툭툭 자기가 아는 아이디어를 내는 겁니다. 그 중에 이제 어, 이게 좋겠네, 저게 좋겠네. 이게 이제 꾀를 내는 거죠. 그러니까 지혜는 적어. 지혜가 있으면은, 어, 이거를 꾀로 내지 않죠. 지혜라는 것은 그냥 탁 드는 거죠. 탁. 직관처럼. 머리를 쓰는 게 아니에요. 그냥 탁 드는 거예요. 가슴으로 오는 거예요. <laughs> 지혜는 없어. 꾀가 구단이야. 그럼 꾀가 구단이면 뭐예요? 순 자기 이익을 위해서 머리를 쓰는 거죠.
얕지요. 예. 그래서 덕이 적고 위치는 높아, 지혜가 적고 꾀만 많아. 이렇게 되면은 무화자 선의, 이런 사람은 화를 당하지 않는 자, 예, 재앙이 없는 자는 선의, 드물 것이다. 예, 드물다, 드물 선자. 이게 생선 선자도 되고요. 신선하다 선자도 돼요. 여기 보시면 물고기 어자에다가 양양자죠. 예, 옛날 옛날에는 정말 이 산에는 물고기가 귀하고, 그죠? 물에 사는 사람들은 양고기가 귀하고, 그래서 드물다는 의미의 선자예요. 드물 것이다. 의자는 꼭 그렇다고 볼 수 없는 것에 붙이는 종결 어미사라고 그랬죠. 아마 뭐뭐일 것이다. 왜냐? 덕이 적으면서도 높은 자리에 앉고 지혜가 적으면서도 꾀만 구단인 사람이 다 화를 당하는 건 아니거든요. 예. 나름대로 복을 지은 사람들이 있잖아요. 덕도 없고 지혜도 모자라. 그런데도 또 우리가 모르는 복을 지은 사람들이 있죠. 그런 사람들은 화를 당하지 않죠. 우리가 하는 말로 유전무죄, 무전유죄 그러잖아요. 돈이 있으면 죄가 없는 것이고 돈이 많으면 그 돈으로 다 풀려나오니까 무죄, 죄가 없다 뭐 이렇게 말을 하는데, 그래서 세상 사람들이 다 뭐, 어, 죄를 지어도, 예, 그 망에 걸리는 사람은 복 없는 사람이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예, 그 모르는 거예요. 사람의 그 복을 정말 모르는 거예요. 겉으로 보이는 게 다가 아니지 않습니까? 예, 보기에는 어, 저 사람 참 복이 많은 것 같은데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고, 야, 정말 지질이 복도 없게 생겼다 하는데 의외로 안 보이는 복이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그 모르는 일이기 때문에 여기서 무화자 선의라고 한 거예요. 언이라고 안 하고. 언 아시죠? 확정된 주장을 말할 때 언이라는 어조사를 쓰죠. 여기서는 의, 의심스러운 거예요. 화를 당하지 않는 자는 드물다는데 드물 것이다예요. 드물 것이야 아마. 예. 요, 이게 칸이 짧아서 그냥 드물다로 했는데 그 느낌을 아셔야 돼요. 주역에서 나오는 말들은 우리가 알고 있는 상식, 지식 그것을 넘어요. 이 주역은. 너희들이 알고 있는 건 이런 거지. 그러나 꼭 그렇지만은 않아. 이런 내용들이 많거든요. 그래서 의자가 많이 들어갑니다. 주역에 이르기를 덕미이 위존. 덕이 미미하면 그러면서도 위치가 높아. 지소이 모대. 지혜가 적은데 꾀가 커. 이런 사람이 무화자, 화를 당하지 않는 자는 드물 것이다. 대부분 화를 당한다. 왜? 턱이 적은 사람이 어떻게 높은 자리에 앉아서 그 큰 일들을 하겠습니까? 그죠? 맨날 사건 사고가 여기저기 터지는데 그걸 그때마다 탁탁탁탁 교통정리를 해줘야 되잖아요. 그걸 지혜가 없이 그냥 단지 깨로만 해보세요. 어디가 터져도 터지지요.
삼풍백화점 그 무너진 거 있죠. 아, 그거 보니 정말 무너지지 않을 수가 없더라고요. 욕심은 이만해가지고 꽤만 내서 백화점 매장을 넓히느라고 그 기둥들을 다 하나씩 하나씩 없애고 다 매장으로 만들어 놨으니 그게 예, 안 무너지겠습니까? 안 무너지는 게 이상한 거죠. 그 무너지는 그 순간까지도 그 관리자들은요, 앉아서 회의를 하더라고요. 오 분 전까지도. 아, 참. 그렇게 그, 기미를 알아야 돼요. 징조를 알아야 되는데, 그게 욕심에 가리면 안 보이는 거죠. 뭐, 오늘 하루 장사하면 몇 억이 팔리는데, 그 문, 백화점 문을 닫고 공사로 들어갈 수 없는 거예요. 사람 욕심이 그렇게 무섭죠. 관리인들이 바보가 아니지 않나요? 다 그래도 공부 많이 하고, 다 점검이 끝난 사람이잖아요. 그런 사람들인데도 욕심 때문에 못 보더라고요. 그런데 그 정작 삼풍백화점 그 왼쪽 무너졌는데 이 사람들은요, 저 오른쪽에 가서 회의하고 있었어요. 그 사람들은 하나도 안 죽었어요. <laughs> 안 다쳤어요. 복은 따로 있는 거예요. 삼풍백화점 그 회장님인가는 자기네 백화점 망해서 자기가 손해본 것을 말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사람이요, 그렇게 많이 가지고 있는데도 어, 그 욕심이 끝이 없는 것 같아요. 다음 성심편 하 십사 장입니다. 예, 다음 문장은 설원에서 나오는 얘기예요. 설원. 설원이라는 것은요, 이 설, 말씀 설자죠. 이 원자가 동산 원자니까 말씀의 동산 뭐 이렇게 되는데요. 예, 유향이라는 사람이 그 현인들의 일화를 이렇게 모아서 편찬한 책입니다. 예, 유씨, 중국에서는요, 유, 유, 유씨가 굉장히 많이 활약을 하는데 한국에서는 꼼짝을 못하는 것 같아요. <laughs> 예, 그래서 군도, 임금이 왕도를 펼치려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든가, 뭐 신하들이 어떻게 해야 된다든가 하는 군도 신술 등 스무 권이 있는데요. 이 설원의 장점은 유향이 자기의 주장과 맞는 글들을 갖다 모은 게 아니라 찬성과 반대의 양쪽 의견들을 다 수록했다는 그런 특징이 있습니다. 아주 좋은 책이죠. 예. 항상 반대 입장을 봐야 되거든요. 왜 그들이 그런 주장을 하는지, 예. 왜 그래야 했는지, 그것을 알면 답이 나와요. 내 것만 알면 답이 절대 나올 수가 없죠. 왜 저러지? 왜 저러는 거야? <laughs> 이걸 알아야 돼요. 내가 모르는 뭔가가 있거든요. 예, 그거를 알았을 때 발전하는 거죠. 사람이 일단요, 좀 알고 싶으면요, 일단 길을 열어야 돼요. 그죠? 예, 왜 저러는 거야? 왜 그러는 거야? <laughs> 도대체 뭐가 불만이야? <laughs> 그걸 들으면, 아, 이해 못할 거 하나도 없죠. 예, 길을 막으니까. 예, 유향이 편찬한 설원에 나오는 글입니다. 어, 먼저 읽어보죠. 관태어 환성, 병가어 소유, 화생어 해태, 효세어 처자.
찰차사자, 신종여시. 문장 보겠습니다. 관태어 환성. 관, 관리관자죠. 예, 관리는 태. 이게 나태할 태자예요. 게으를 태. 요 태자를 보시면 아래는 마음심자고요. 위에는 연못 태자의 약자예요. 연못태는요. 연못은 그 물이 졸졸졸졸 흐르잖아요. 기쁘다는 의미가 있어요. 주역에서 삼녀, 막내딸. 막내딸은 뭐 위에 엄마, 아빠, 언니, 오빠들이 다 알아서 다 해주잖아요. 그러니까 이 막내딸의 의미는 즐겁다예요. 그냥 세상이 다 즐거워. <laughs> 예, 태, 즐거운 마음이기 때문에 태만하다는 뜻이 있어요. 그리고 이 화는 그 벼슬 환자고요. 이룰성이죠. 관태어 환성죠. 관리가 태만해. 언제 태만해지나요? 어환성, 어조사. 벼슬이 이루어졌을 때에 태만해지는 거죠. 하, 내가 정말 과장만 따면, 예, 부장만 따면, 이래서 그 자리에 딱 앉으면 그때부터 이제 태만해지게 되는 거잖아요. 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관리는 벼슬이 이루어질 때에 태만해지고, 병가어 소유. 병이라는 것은 가, 더할 가자죠. 더해진다. 언제? 어, 소유. 예, 장소조사 어자에다 소, 작을 소. 그 다음에 나을 유자죠. 조금 병이 나아질 때에 더해진다. 감기 때문에 고생을 했는데 어 이제 다 나아지는 것 같네. 그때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예, 병이라는 것은 조금 나아질 때에 더해진다. 뭐든지 마지막에 한번 반짝하잖아요. 예, 그때 조심해야 된다는 거죠. 예. 관태어 환성, 병가어 소유. 예. 어, 관리는 자기가 원하는 지위에 이르게 될 때에 태만해지고, 병은 조금 나아질 때에 심해진다, 더해진다. 그죠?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화생어 해태, 효세어 처자. 그죠? 화. 재앙은 생긴다. 언제? 어해태. 예. 게으를 때 생긴다. 재앙은. 그죠? 예. 게을러지면 생기는 거죠. 정말 맨날 말씀드리지만 해는 뜨면요 지는 거예요. 절대 안 지지 않아요. 달도 차면 기울어요. 달이 안 기울지 않아요. 그죠? 이게 자연이에요. 화라는 것은요, 언제 생겨요? 내 인생의 최고를 칠 때 화가 생기는 거예요. 최고 칠 때 기울어야 되기 때문에 기울려면 화가 생기는 거예요. 화가. 내가 지금 잘 나가? 안 나갈 때가 오는데 그 안 나갈 때 그 재앙이 어떻게 생기느냐? 게으를 때 온다는 거죠. 왜 게으를까요? 잘 나가면 이제 자만해지고, 예, 게을러지고, 예, 긴장하지 않고, 뭐, 뭐, 뭐 세상에 무서울 게 없죠. 대충 그까이 거 뭐 대충 하는 거예요. 그렇게 되면서 화가 생기는 거죠. 그러면서 세상은 반복하는 거죠.
효세어 처자, 그죠? 효도, 효도심은 쇠, 쇠해진다. 노쇠해진다죠. 쇠, 쇠해진다. 어, 처자. <laughs> 처자식 때문에 쇠해지는 거예요. 효도는. 그죠? 예. 부모님하고 자식하고 살면 그 효도심은 달라질 게 없는데, 예. 처자가 생겨보세요. 일 순위가 바뀌잖아요. 일 순위가. 내리사랑이잖아요. 부모야 나 없어도 얼마든지 잘 건강하게 잘 사실 것 같잖아요. 응? 파파 할머니 할아버지가 돼도 여전히 자식 입장에서 엄마 아버지는 건전하거든요. 당장 쓰러져서 노인 요양원에 가셔도, 예, 자식이 지금 당장 감기 걸린 것보다 더 심하게 느끼지 않는다고 해요. 평균적으로. 예. 아내가 뭐 한마디 해보세요. 애가 한마디 해보세요. 부모님 말소리 들리나? 예. 그게 인지상정이에요. 그게 자연이에요. 그래서 효라는 것은 쇠해진다. 처자식 때문에 쇠해진다. 요것을 서운해 하실 게 없죠. 예. 나도 그랬고 내 후대도 그랬고 내 윗대도 그랬고 그런 거죠. 일 순위가 바뀌는 거. 바뀌어야지 돌아가는 거고요. 다시요. 화생어 해태 효세어 처자. 화라는 것은 게으를 때에 생긴다. 그러니까 이 화가 오지 않게 하려면 잘 먹고 잘 살아도 긴장을 놓치지 말고 부지런하게 어디 구멍 나는 데 없나, 예. 어디 틈 나는 데 없나, 예. 부지런히 열심히 가꾸면, 예, 그 자체를 유지할 수 있죠. 사람이 늙으면은요, 늙는 대로 복은 강해지는 거거든요. 예. 그러니까 계속 그것을 많이 하기 위해서, 예, 부지런해야죠. 그리고 효세어 처자. 효라는 것은 처자 때문에 쇠해진다. 찰차사자 신종여시. 찰차사자, 이 네 가지를 찰, 살피다. 찰, 경찰 찰자예요. 예, 위에 집 엄자라 그죠? 집안에서 요 가운데 있는 게 필발이에요. 펼치고 있는 거예요. 집안에서 펼쳐 놓고 보는 거예요. 요 밑에는 법단시, 책상 같은 거예요. 책상 위에다 뭔가를 펼쳐놓고 어떤 닫힌 공간에서 살펴보는 거예요. 아주 긴밀하게, 치밀하게 살펴보는 거예요. 이 네 가지를 대충 주마간산 하듯이 이렇게 보는 게 아니고, 볼간자도 아니고, 예, 찰, 살펴서 보는 거예요. 열심히 봐서 신종여시, 삼가라. 무엇을? 종, 끝날 때를 삼가하는 거예요. 끝삼가를 하기를, 마무리를 아주 신경 써서, 예, 삼가하기를 어떻게 해라? 여시예요. 시작과 같이 해라.
이 종을 시작과 같이 아주 신중하게 해라. 초발심, 처음에 마음 냈을 때처럼 해라. 예. 처음에 마음, 가난하게 살 때처럼, 예, 부지런하게 쓸고 닦고, 예, 그렇게 하면서, 예, 부자가 돼도 여전히 그 상태를 유지하면서 그렇게 해야 유지가 될 수 있다 이거죠. 예. 다시 처음부터 해보겠습니다. 서론에서 이르기를, 예, 관태어 환성, 예, 관리는 원하는 벼슬에 이르렀을 때에 게을러지고, 병가어 소유, 병은 조금 나았을 때에 더해지며, 화생어 해태, 재앙이라는 것은 해태심, 게을렀을 때 생기고, 효세어 처자, 효심은 처자 때문에 약해진다. 찰, 자, 사자, 이 네 가지를 살펴서 신종여시, 예, 끝을, 마무리를 처음과 같이 신중하게 하라. 혹은 마무리 신중하기를 처음같이 하여라. 예, 되겠습니다. 다음입니다. 기 만즉 일, 인 만즉 상. 그죠? 예. 보면 이, 이 명심보감이요, 끊임없이 가장 기본적인 것을 자꾸 말을 하고 있어요. 왜냐? 기본적인 거 다 알아요. 우리가 아는 걸로 봐서는 초등학교 때 바른 생활에서 배운 거, 그거 평생 우려먹는 거거든요. 알긴 아는데 아는 것 따로 행하는 것 따로이기 때문에 성인들이 계속 반복해서 말하는 거예요. 똑같은 말 또 하고, 말만 바꿔서 또 하고 또 하고. 이제 그것을 우리는 이제 은연중에 이제 이렇게 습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는 거죠. 그래서 이런 공부를 하는 사람들은요, 살면서 그렇게 큰 무리가 없어요. 절대 무리하지 않아요, 살면서. 그리고 자연의 이치를 알기 때문에 그 이치에 맞게, 예, 그렇게 하면 되니까요. 예, 그래서 기만즉일, 기, 그릇 기자죠. 가운데 개연자가 있고요. 바깥에는 입이 네 개예요. 입이 네 개야. 그러니까 네 마리 개예요. 그러니까 단지 딱 네 마리 개가 아니겠죠? 많은 개들이 주둥이를 다 대고 있어. 무엇에 대고 있을까요? 그릇이에요. 그릇, 그릇. 그래서 그릇기예요. <laughs> 그릇기. 기만. 예, 가득 찰 만자죠. 예, 물 수변에다가 오른쪽에는 물 기르고 다녔던 물지개 모양을 딴 거예요. 가운데 입자가 들어있죠. 들어갈 입이에요. 뭔가를 가득 넣고, 예, 요건 사람 머리 같은 거고요. 그래서 물을 가득 찰, 물지개를 가득 찬 그런 모양입니다. 기만, 그릇이 가득 차면, 즉 일, 일.
물수변에 더할 익이죠. 예, 이 그릇에다가 올려놓고 또 올려놓고 또 올려놨어. 이게 더할 익인데, 예, 물이에요. 물은 넘치잖아요. 물건이야. 이렇게 올려놓고 올려놓고 올려놓으면은 뭐 그렇지만 거기 물이 여보세요. 넘치죠. 그래서 넘칠 일자입니다. 그릇이 가득 차면 즉 넘친다. 뭐 진리잖아요. 진리. 이거 부정할 사람 있어요? 그릇이 가득 차면 넘치는 거예요. 요 이치가 세상 이치에 다 적용이 되잖아요. 사람만 적용이 안 되겠습니까? 제일 일착으로 사람에게 적용이 되죠. 인만즉 상이에요. 사람도 차면즉 잃게 돼 있는 거예요. 요 상자는 잃는다도 되고 죽는다가 더 원하죠. 사람이 가득 차면 죽는 거예요. 그래서 절대로 채우면 안 되는 거죠. 오래 살고 싶으세요? 비우세요. <laughs> 어렵죠. 비우는 게 어려워요. 그죠? 예, 어떻게 모은 재산인데, 어떻게 모은 건데, 예, 비우세요. 그러면요, 요만큼 비우면 수명이 요만큼 늘고, 요만큼 비우면 또 수명이 요만큼 늘고, 그렇습니다. 그 수명은 정해진 거 아니에요. 타고날 때 너 얼마큼 살다 오너라 하고 정해진 거죠. 천명으로 정해지지만 살면서요, 수명도 늘릴 수 있어요. 베풀면 돼요. 채우지 않으면 돼요. 채우지 않으면 병이 늘어납니다. 개똥밭에 굴러도 이승이 최고라는데 어차피 가면 이제 다시 못 올 인생 아니에요. 더 많이 복을 짓고 가셔야죠. 그죠? 그럼요, 베푸셔야 돼요. 베푸세요. 베풀어야만 내 거가 되는 거예요. 안 베풀면 절대 아니에요. 공부도 마찬가지고 세상 이치가 다 그래요. 내가 그 값을 치루어야 내 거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베푸세요. 주위에 계신 분들, 그 자식들 주시느라고 그렇게 애쓰지 마세요. 그 자식한테는 별로 큰 복이 아니에요. 다시 해볼게요. 기만즉 일. 예, 그릇이 가득 차면 넘치는 거잖아요. 진리잖아요. 인만즉 상. 사람도 가득 차면 죽는다. 그럼 안 죽으려면 안 채우면 되는 거예요. 그죠? 안 채우면 돼요. 너무 많이 먹고, 그죠? 너무 많이 자고, 너무 많이 갖고, 이런 거 좋지 않죠? 예. 척벽, 비보, 초눔, 시경, 그죠? 척벽, 한 척이나 되는 벽, 이거 구슬벽자죠? 예, 밑에 옥자가 있잖아요. 구슬옥자. 위에는 벽, 예, 푸를 벽. 한 자나 되는, 한 척이나 되는 어, 구슬도 비보, 보물이 아니래요. 보물이 아니래요. 예, 그 보물 갖고 있다가 뭐 하겠어요? 도둑놈이라 부르지. 예, 초눔 시경, 초눔, 마디촌자죠? 음, 초눔해서 아주 아주 짧은 순간, 시간. 초눔이 바로 경, 경쟁해야 할 것이다. 다투어야 할 것이다.
예, 이 척벽, 이 구슬을 보물이라고 막 다퉈야 될 게 아니라 초놈, 이 아까운 시간, 이 아주 짧은 이 순간, 이것이 바로 다퉈야 할 것이다예요. 요 경자를 보시면요. 이 아래 사람 인자에 이 신자는 옛날 그 노예를 말합니다. 그 자기의 노예라고 이렇게 문신을 했든가 하는 그런, 그래서 매울 신의 글자잖아요. 아주 매운 거예요. 노예에서 온 글자입니다. 그래서 옛날에는 이 노예들을 싸움시켜서 구경하는 거 있었잖아요. 검투사들도 싸움시키고 이런 식이에요. 노예들의 힘을 겨루는 모양을 이렇게 해서 그게 이제 겨루다, 다투다 해서 경쟁이라는 자로 됐는데, 요 경쟁에서 누군가가 하나 이기면 더 높은 거잖아요. 그래서 높을 경자의 뜻도 있습니다. 해서요, 여기 보물보자와 같은 저기로 어, 경쟁하다기보다도 귀하다, 높다는 뜻으로 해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척벽이나 되는 구슬도 보물이 아니다. 초는 아주 이 짧은 이 순간이 바로 어, 귀한 것이다, 높은 것이다 하는 거죠. 예. 우리가 지금 이렇게 공부를 하시는데 이 얼마나 귀한 시간입니까? 그러니까 얼마나 귀한 공부예요. 이 젊은 애들 그야말로 하루 종일 공부하는 것과 지금 마찬가지예요. 절대로 시간 죽이려고 공부하신다는 말씀은 농담으로도 하시지 마셔야겠습니다. 다음 문장 보겠습니다. 양갱수미 중구난조라고 했죠. 예. 양자는 이제 양고기 양자예요. 우리나라 사람들은 돼지고기를 더 좋아하죠. 소고기보다. 글쎄요. 근데 중국은 양고기를 많이 먹고 또 좋아한다고 합니다. 이 미자도요. 이 양고기 양자에다가 큰 대자를 해서 양고기가 일단 큰 것이 아름답다 할 정도로 이제 양고기를 주로 많이 씁니다. 어쨌든 여기서 양고기 양자에다가요. 요 갱자를 보시면은 탕갱자죠. 매탕이라죠. 매탕. 예, 그래서 국갱자입니다. 그 위에가 새끼 양 고자고요. 어, 아래는 이제 양이 큰 것. 예, 양고기 새끼나 혹은 큰 양이라든가 이런 것을 이제 어, 물에 끓여서 어, 국으로 만든 것. 예, 그것을 국갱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양갱 하면 이제 양고기 국이 되겠죠. 예, 양고기 국이 수미, 비록 숫자, 예, 미, 아름다운 미라기보다는 여기서는 맛있다는 의미로 써야 되겠죠. 예, 양고기 국이 비록 맛이 있어도, 양고기 국이 맛있나요? 우리나라에서는 양고기를 거의 약으로 먹죠. 예, 어려서 보면은 검은 염소인가요? 양인가 이렇게 끌고 댕기던 검정양, 거의 양고기는 약으로 먹었던 것 같은데, 예, 어쨌든 양고기가 아무리 맛이 있어도, 비록 맛있다 할지라도, 예, 중구난조, 예, 무리중자, 입구자죠. 예, 그래서 대중의 입, 많은 사람의 입에, 예, 난조, 어려울 난, 조, 조절하다는 뜻이 있는데, 기타 같은 거 음 맞추는 거 있죠? 그걸 조율한다 그러거든요. 그래서 맞추는 거예요.
여러 사람 입에 맞추기는 어렵다. 아무리 맛이 있어도 예, 맞출 수 없죠. 맞출 수 없는 거죠. 뭐 정치로 봐도요. 아무리 좋은 안건을 내놔도 백 퍼센트 다 만족시킬 수 없어요. 오행상으로 볼 때, 그러니까 예를 들면요. 나무목을 기준으로 할 때 목성을 가진 것이 살리는 것은요. 목생화, 그죠? 그 다음에 수생목이에요. 오행 중에 목이 친한 것은 물과 불입니다. 그러면 금하고 토는 극이에요. 그러니까 백 퍼센트에서 오행, 목화, 토, 금수 다섯 개에서 이십 퍼센트씩이죠. 그러니까 오십, 육십 퍼센트면 성공입니다. 그러니까 다 맞출 수는 없어요. 그 얘기하는 거예요. 아무리 맛있는 양고기 국이라 할지라도 모두의 입에 맞출 수는 없다. 그러니까 웬만한 선에서 어, 이 정도면 됐네. 예. 어, 이 정도면 됐어, 오케이야. 이래야죠. 예. 그걸 다 맞춘다는 것은 이제 공산주의죠. <laughs> 맞출 수 없는 것을 맞추는 거니까요. 아, 예, 이렇게 해서 이제 성심편 하장 십사 장 공부하셨습니다. 어, 더운데 공부하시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공부 열심히 하셔요. <laughs> 동영상 보시면은 좀 눌러주시고요. 좋아요도 눌러주시고, 그리고 댓글도 좀 적어주세요. 댓글 오면요, 아주 굉장히 반가워요. 별 말씀 없으셔도 반갑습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